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장을 설교하는 주일입니다. 세 가지 관점에서 그리고 목회적인 차원에서 묵상한 본문의 주제를 한 가지씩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주장이 아닌 의무, 주장과 의무에 대한 코드입니다. 일 절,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남자와 여자가 부부로 만나 결혼하는 것은 서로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를 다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권리와 권세가 있습니다. 구원, 영생, 천국, 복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와 같은 것들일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구하기 전에 먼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자로서 내가 해야 될 의무, 기도가 의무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가 의무가 되어야 합니다. 헌신하는 것, 해야 할 일을 먼저 감당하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구원받은 백성 성도로서의 권리와 권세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 명령이 아닌 허락, 양보라는 의미죠. 육 절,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하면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필요 조건이라면 허락은 하면 좋은 것, 이 정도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결혼, 가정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대로 사는 것, 말씀이 요구하는 건 뭔지 알면서도 그대로 되나요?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바울의 허락, 적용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말씀대로 완벽하게 살지 못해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게 그 하나님의 명령과 허락 사이에 이 간격 사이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 말입니다. 때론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의 허락을 은혜로 누리면서도 사도 바울처럼 권면과 명령을 구별할 줄 알고 권면을 귀하게 여기면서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거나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칠 장을 요약할 수 있는 코드는 종과 자유의 개념입니다. 십칠 절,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서 결론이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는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여러분, 우리는 사람에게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종노릇할 때 여러분들의 가정도 천국이 되고 이 교회도 여러분들이 날마다 나오실 때마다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결혼 생활에서나 교회 생활에서나 권리를 주장하고 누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자발적으로 그리스도의 종이 되면서 그리스도의 종들만 누릴 수 있는 그런 화평과 은혜를 이 땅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맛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